자, 안녕하세요. 제입니다. 자, 일월 삼일 업데이트 노트가 떴는데 업데이트가 굉장히 중요할 것이다 라고 그렇게 많이들 방송에서 얘기를 했습니다. 근데 일월 삼일 업데이트 패치 내용도 생각보다 굉장히 많은 것 같고 어, 일일이 살펴봐야 될 것 같은데 음, 양손검이 제가 좀 상향이 될 거다 그렇게 예측을 했었는데 한번 어떻게 되는지 한번 살펴봅시다. 연대기 망령의 폭주라고 해서 첫 번째 아크보스 킴블레디가 등장합니다. 이게 매주 일요일 열 시마다 분쟁지역으로 지금 첫 번째가 나온다고 얘기를 했거든요. 그래서 여기서 어, 다빈치 서버의 전면전을 볼 수 있지 않을까라고 생각이 됩니다. 이번 주 일요일이고 어, 요 보스를 가기 위해 준비되는, 준비돼야 되는 아이템들이 있어요. 아마 이 친구가 독을 쓸 텐데 길드 아지트 가서 이 독을 무마하는 그 아이템을 좀 사서 가야 되지 않을까라는 생각이 드는데 요번 주 일요일 전면전 기대 좀 해보겠습니다. 다빈치 서버. 그 다음에 달빛 아래 숨겨진 회수의 숲 비밀이 드러난다. 새로운 규칙을 가진 이벤트 달빛 주술 해제가 개방된다고 합니다. 회색 발톱 숲의 무자비한 지배자 라이칸 일족의 수장 코안주키가 등장을 한다. 코안주키는 낮과 밤의 형태가 다르며 밤이 되면 라이칸 모습으로 등장을 한다. 이렇게 나와 있네요. 회색 발톱 숲의 기원석과 코안주키 차원석이 개방이 된다. 지역 이벤트로는 어, 요게 해제가 되고 필드보스는 코안주키가 나오고 기원석에는 회동, 기원석은 회색 발톱 숲에 나오고요. 차원석은 코안주키 차원석에 나옵니다. 길드 레이, 레이드에도 코안주키가 참여가 됩니다. 지역 이벤트 달빛 주술 해제는 밤에만 수행할 수 있대요. 그러니까 밤밖에 안 되는 겁니다. 요거 확인들 하셔야 될 것 같고 대자연으로 가득한 리자드 섬이 개방이 된다고 합니다. 여명해안 아래 렙틸리언의 서식지에 리자드 섬이라는 게 개방이 된대요. 어, 리자드 섬은 기간트리테를 탑승하여 고래를 탑승하여 이동할 수 있다고 합니다. 그래서 요것도 어떤 섬인지 한번 가봐야 될 것 같고요. 어, 기간트리테의 경로에, 고래의 경로에 모든 기간트리테는 리자드 섬을 지나간다고 합니다. 경로에 따라 별빛 천문대, 거인의 유적, 어, 베데르 전망대, 정화의 탑에서 탑승할 수 있다고 합니다. 그 다음에 다음 업데이트 내용 보면 파티 던전의 플레이를 좀 증가를 한다. 두 번 너무 적다. 이렇게 해서 누적량을 좀 조정을 한다고 합니다. 오십 레벨에 사천오백 개, 그 다음에 파올라의 차원 상자를 제작할 수 있게 만들겠다. 뭐 이런 말이 나왔고요. 차원의 결정 사십 개로 차원 상자를 제작할 수 있다고 합니다. 제작해서 아직도 무기를 못 갖고 계신 분들이 있는데 제작할 수 있는 목록들이 나왔어요. 어, 그래서 이제 무기들을 진짜 못 먹으면 제작해라, 아, 이런 말인 것 같고요. 그 다음에 횟수가 지금 됐나? 일일 충전량이 구백이니까, 어, 두 번에서 세 번으로 지금 늘어난 것 같습니다. 그래서 세 번으로 늘어났다. 최대 보유량은 사천오백 개가 되었다. 뭐 이렇게 알 수 있고 또 제작할 수 있다. 아, 이러고 아시면 될 것 같아요.
어, 저주받은 황무지 같은 경우는요, 몬스터 배치수를 하향 조정했다. 디버프, 암흑 침수, 암흑 착화 유지 시간을 무한에서 오 초로 하향하였다. 그러니까 던전의 그 몬스터들을 좀 하향하였다. 피해량을 하향하였다. 뭐 이런 얘기가 나온 거고요. 패턴과 난이도가 조정되었다. 그 다음에 대상을 끌어당긴 뒤 다시 튕겨내던 문제를 수정하였다. 대상을 사 초간 바라보도록 아무레스키어 스킬을 사용하면 수정이 되었고요. 어, 탐사 코덱스 황무지 순호 밑에서 요구되는 채집물 월광석을 순백의 월광석을 월광석으로 변경하였다. 그래서 좀 너프를 시켰다. 포연의 사원과 사륙의 사원 같은 경우는 전투 진행 시 석상 위에 플레이어가 서 있을 경우 중독 피해를 받습니다. 어, 그 다음에 원거리 스킬 사거리가 전투 스테이지 영역에 닿지 않던 문제를 수정하였다. 포원의 사원에서는 고대광기 어둠 마법사가 소환하는 고대 맹경 좀비의 공격 대상이 특정 위치에 있을 때 전투를 진행하지 않던 문제를 해결하였다. 그 다음에 어, 키마킹 카, 카마렉스의 마비독에 감염된 후 생존 목표를 어, 화염구에 맞고 생존하도록 변경하였다. 사심의 심연 같은 경우는 호수 및 제단의 이동 불가한 벽이 추가되었다. 파멸의 지하동굴 같은 경우는 어, 스킬이 정해진 시간보다 빨리 폭발하는 문제를 수정하였다. 근데 뭐 던전이 난이도가 어려운 건 아니에요. 이제 던전의 난이도가 굉장히 저 같은 경우 하라고 생각을 하거든요. 반복 숙달, 패링 다음 패턴, 패링 다음 패턴, 또 그거의 반복이기 때문에 뭐 그렇게 어렵지는 않은데 시간 단축을 좀 시키려고 하는 것들이 좀 보이네요. 그 다음에 암령의 심연, 포연의 사원, 절망의 지하동굴은 드랍 보상 확률이 하향되었다. 아, 요거는 좀 문제가 있었죠. 그 다음에 쥐에 변신한 상태에서 더블키가 사망하면 플레이어 조작이 불가능 현상이 수정되었다고 합니다. 파티 플레이 편의성을 강화하였다. 파티가 커뮤니케이 활성화하도록 징표 시스템을 추가하였다. 파티에 가, 가입, 가입에 대한 편의성을 개선하였다. 근데 이 파티의 기여도 문제인데 아이템 누가 먹는지에 관해서 아직도 명확하지가 않습니다. 뭐 딜미터기가 있는 것도 아니고 오늘 같은 경우도 저희가 보스를 잡을 때 저희 길드원들이 한 사십 명이 팔십 퍼센트의 피를 빼고 사람들이 도착했는데도 아이템을 저희가 못 먹었어요. 도대체 어떤 기여도로 이 아이템을 먹는지 힐량, 뭐 딜량 이게 명확하지가 않습니다. 그래서 암흑당 같은 경우도 파티로 가야 되는데 파티로 가게 되면 아이템을 거의 혼자서 독식하는 그런 형태들도 계속 나오고 있거든요. 뭐 파티가 뭐 모바일 게임처럼 순차적으로 간다던가 파티에 좀 효율성이 있어야 되는데 지금 파티의 효율성이 좀 떨어진다는 걸 굉장히 많이 느끼고 있거든요. 그거부터 고쳐야 되지 않을까라는 생각이 드네요. 그 다음에 파티 징표 뭐 이런 것들은 기본인데 좀 늦게 됐습니다. 목표를 설정해서 공유하는 징표 시스템이 추가되었다. 어, 뭐 단축키로 변경을 할 수가 있다. 뭐 이렇게 나왔습니다. 파티 가입.
파티 가입한 상태에서도 다른 파티에 가입 신청이 가능하도록 개선이 되었다. 파티 모집 시스템 오류 수정도 했다. 뭐 이런 말이 나왔대요. 무기 외형 시스템이 추가된다. 무기 외형을 저, 어, 적용할 수 있다. 아, 외형들 제가 나오면 다 산다 그랬는데 뭐 이뻐야 사죠. 근데 뭐 신경을 썼다고 하는데 뭐 돈 주고 살 정도의 그런 퀄리티의 외형이라고 저는 <laughs> 개인적으로는 그런 생각이 안 들어요. 하지만 무기 외형도 나온다. 그래서 무기 외 <clears throat> 보유 무기가 여러 개일 경우 각각의 무기에 개별로도 할 수 있다. 뭐 이런 말이 나왔습니다. 일부 스킬의 효과가 변경된다. 여기가 중요하죠. 의도보다 낮은 효율을 내거나 사용성이 떨어지는 스킬의 조정이 진행된다. 일부 스킬은 비정상적으로 동작하는 문제를 수정하였다. 그래서 장검인데 장검은 좀 너프가 돼야 된다. 장검 너무 세다 이런 말이 있습니다. 근데 전멸배기 피해량이 변경이 된다. 레벨별 피해량이 쇠약 대상에게 입히는 피해량이 다음과 같이 조정이 된다 라고 하는데 이건 상향인데요. <laughs> 장검은 지금 피해량이 어, 전멸배기가 늘어나고 있습니다. 어, 상당히 뭐 백 퍼센트가량, 팔십 퍼센트가량 뭐 이렇게 늘어나는 것 같은데 쇠약 대상에게 입힐 때는 피해가 더 늘어나는 게 보이시죠? 어, 백 퍼센트 정도 늘어나는 걸로 보이고, 어, 반격의 방벽이 진짜 사기였는데 계속, 어, 저번엔 고쳤다 그러고 안 고치고 두 번 반격하는 현상을 수정했다고 합니다. 이거 진짜 개사기였거든요. 생명력 회복 효과가 동작되지 않는 현상을 수정했다. 어, 불패의 철벽에서 방어 증가가 캐릭터 접속 시 재접속 시 낮은 수치로 적용되는 현상이 수정되었다. 사기 충전, 일부 스킬의 재사용 시간을 감소시키지 않은 현상이 수정되었다. 사슬갈고리, 속박 효과가 다른 무기의 속박 대상에 대한 추가 기능이 연계되지 않는 점을 수정하였다. 라고 해서 반격이 나왔는데 반격이 이거 바뀌어야 되는 거고요. 오히려 데미지가 올랐습니다. 그래서 이런 것들을 또 피브이피에서 확인을 해봐야 될 것 같은데 뭐 엄청나게 강력하거든요. 네, 요건 좀 확인을 해봐야 되는 부분 같습니다. 데미지적으로는 올라갔고, 어, 방벽 같은 경우는 지금 너프가 된 건데 이건 잘못 들어갔기 때문에 뭐 너프라고 할 수는 있고 의도되지 않은 데미지가 들어간 거라고 볼 수가 있죠. 그리고 나머지들은 거의 다 상향인 것 같아요. 저번에 패치 때 하향 패치를 했기 때문에 참 말들이 많았습니다. 근데 뭐 이렇게 장검은 보시면 될 것 같고, 단검은 어, 비수날리기의 재사용 시간이 십팔 초로 이십사 초였는데 이것도 어떻게 보면 상향이네요. 비수날리기, 받는 스킬 회복량 감소 효과가 다른 이동속도 감소 효과에 의해 삭제되는 현상을 수정되었다. 스킬 회복량 감소 효과가, 어, 적용이 제대로 되지 않던 것들이 제대로 적용이 된다. 뭐 이렇게 따지면 단검도 상향이네요. 양손검이 제가 좀 상향이 많이 될 것이다 라고 얘기를 했었는데 한번 보자고요. 다빈치의 기백 효과가 변경이 되었다. 변경 전에는 지속시간 육 초, 어, 였는데, 어, 지속시간 육 초 증가였는데 이거를 자신의 파티원과 공격속도 십오 퍼센트 증가한다. 어, 어, 공속이 많이 증가를 하네요. 그 다음에 일격필살의 피해량이 변경되었다. 뭐 삼십 퍼센트 정도, 어, 그 다음에 삼십 퍼센트, 퍼센트로는 삼십 퍼센트 정도에서 뭐 그 다음에 수치상으로는 지금 십 정도 이상, 십 정도 이제 올라가는 것 같은데, 어, 일격필살의 피해량이 변경됐으니까 상향이죠. 대지 가르기 피해량이 변경되었다. 배지 가르기도 뭐 사십 퍼센트 정도, 어, 올라간 모습들을 보이고 있고요. 완강한 체력, 생명력 재생 증가가 팔십사로 변경이 되었다. 기존이 이십팔이었대요. 희귀가. 근데 팔십사로 됐고, 활력의 기세, 효과로 인한 스탯 상승을 캐릭터 창에서 확인할 수 있도록 변경이 되었다. 불굴의 갑주, 스킬 툴에서 최대 십 중첩 가능한 내용을 추가했다. 최대 십 중첩? 헐. 어, 전의 분쇄, 어, 스킬 툴에서 디버프의 지속시간을 표기했다라고 해서 뭐 데미지를 좀 올려준 것 같습니다. 양손이 좀 힘들다고 하는 거 보니까 그래서 양손도 좀 상향이 됐다, 이렇게 보시면 될 것 같아요. 석궁 같은 경우는 마나 환원수를 변경하였고, 음, 어, 레, 레벨별로 마나가 차는 양이 좀 많이 늘어났습니다. 그래서 무아의 침투를 사용했을 때 퀵슬롯에서 지속시간이 일 초만 보이는 현상이 수정되었다. 석궁도 마나에 대한 부분들을 좀 완화를 했습니다. 그래서 이것도 어떻게 보면 상향이고요. 장궁만 너프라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 회식의 저격, 치명타 적용 시 다시 사용할 수 있는 조건이 변경된다. 다시 사용할 수 있는 시간이 대기 시간이 육 초, 기존 삼 초였는데 오히려 더 늘어납니다. 근데 이게 캐스팅 시간이 굉장히 길어서 어, 잘 씹히는 스킬 중에 하나고 오히려 좀 제대로 사용하기 힘든 스킬 중에 하나거든요. 네, 재사용 대기 상태에서 캐스팅이 중간에 취소되더라도 대기 시간이 지속되는 동안 스킬을 다시 사용할 수 있다. 무조건 고정 육 초란 얘기네요. 근데 이게 씹혔었거든요. 스킬이 씹히면 스킬을 못 쏘는 경우가 굉장히 많았어요. 대신에 이 씹히는 것들을 씹혀도 바로 쏠 수 있게끔 만들겠다, 그런 말인 것 같은데 뭐 약간의 너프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지팡이, 폭염의 파장이 착화 일 축적당 추가 피해가 변경되었다 해서 지팡이 자체가 좀 데미지가 늘어났고요. 뭐 지팡이로 조합하는 게 거의 법봉이기 때문에 뭐 너프됐다고 그래도 지팡이 법봉이 여전히 굉장히 강력한 모습을 보여주고 있고 몰이사냥에서도 굉장히 강력한 모습을 보여주고 있죠. 어, 심판의 낙뢰의 마나 소모량과 피해량이 변경이 되었다. 마나 소모량을 사백에서 삼백으로 낮췄고요. 그 다음에 저짐 대상 범위 피해량이 변경이 되었다. 그래서 백, 어, 백이십 퍼센트 정도 데미지가 더 늘어난 것 같아서 뭐 이게 솔직히 마, 법, 지팡이만 봤을 때는 좀 그랬었지만 지팡이도 이제 다시 롤백을 한다, 다시 상향을 한다 해서 상향이 된 거고, 지팡이랑 시너지를 보면 전체적으로 지팡이 법사들이 지금보다 더 강력해질 거라고 보입니다. 어, 얼음창의 폭이 세 배 정도 증가가 됐고요. 연방불고타 피격 대상을 중심으로 반경 삼 미터 내의 적에게 착화를 일충첩하도록 변경이 되었다. 저줌 상태의 대상에게 착화 효과가 마법봉의 저주 폭발, 단검의 포식자의 발톱에게 피해를 증가시키지 않는 현상이 수정되었다. 그래서 마법봉 같은 경우는 절망의 손길 효과 대상이 일 초정당 십 퍼센트만큼 기본 공격의 피해가 증가한다. 그 다음에 타락 충만은 지속시간이 구 초로 변경이 되었다. 육 초에서. 그래서 삼중척 시 지속시간이 다른 스킬의 효과에 의해 비정상적으로 늘어나는 현상이 수정이 되었다. 이렇게 나왔는데, 저번에 하향 패치를 해서 좀 말들이 많았는데 어, 이제는 상향 패치를 해서 지금 그래도 캐릭터들이 원컵 나는 게 굉장히 많거든요. 원컵 나면서 그 재미들이 좀 떨어지기 시작하는데 또 용놀이는 안 돼요. 용놀이까지 됐으면 망했을 텐데 뭐 용놀이가 되는 것도 아니기 때문에 전체적으로 상향이 됐는데 어, 장공 쪽만 좀 너프다. 어, 너프라고 볼 수 있을지 또 가봐야지 알겠지만 그런 느낌이 좀 드네요. 그 다음에 조작의 편의성을 개선하였다. 클래식 모드와 액션 모드 기능이 추가되었다. 커서 꺼내기, 일부 스킬, 어, 사용 조작 경험을 개선하였다. 설정한 단축키가 다른 피씨에서도 유지되도록 개선하였다. 이게 자꾸 변경이 되더라고요. 네, 클래식 모드, 마우스 좌클릭에 선택한 장소로 이동할 수 있는 옵션이 추가되었다. 액션 모드, Alt를 누르면, 어, 유아이를 조작할 수 있는 마우스 커서가 출력이 된다. 그 다음에 단축키 설정은, 어, 이전에 설정한 단축키가 유정이, 어, 유지가 된다라고 나왔습니다. 회, 어, 화면 회전 타겟팅에서 사용하는 마우스 좌우의 클릭이 단축키에 배정되지 않도록 개선이 되었다. 스텔라 비전과 수호자 소환의 기본 단축키가 변경이 되었다. 그래서 수호자가, 어, R이었는데 C로 변경이 되었고요. 스텔라 비전을 R로 변경을 했습니다. 그래서 기존에 손에 익었던 분들은 원래대로 돌리면 될 것 같고요. 어, 전투 조작 같은 경우는 마우스로 가리키고 있는 대상의 스킬 사용을 개선했다. 우호 타켓에도 사용할 수 있습니다. 그 다음에 방향 위치 지정 스킬 사용을 위한 조작의 옵션을 추가하였다. 게임 플레이에서 캐릭터 공격 방향 위치 지정 스킬을 가리키는 대상에게 조준으로 설정이 가능하다. 그래서 뭐 마우스 이게 보면은 스킬의 중구장만 안 맞을 때가 있었는데 그런 것들의 조작을 조금 더 편리하게 했다, 이런 말인 것 같아요. 어, 일부 컨텐츠 시 시스템 플레이 경험을 조정하였다. 계약의 증표 심연이 바로 포인트로 획득하도록 수정되었다. 인벤에 계속 쌓여 있는데 지역 이벤트 노력 보상과 규칙 보상이 변경이 된다. 걸쇠 조작 사용이 개선되었다. 만화재생 물약의 사용인지가 어려운 사항을 개선하였다. 이렇게 나왔습니다. 그래서 계약의 증표를 획득하는 규칙이 지역 이벤트 및 의뢰에 제공되는 계약의 증표 심연이 바로 포인트로 획득되도록 수정이 되었다. 그래서 직접 충전하지 않아도 이제 바로 되는 거죠. 최대 누적치 이상 쌓이지 않습니다. 뭐 이렇게 되면 최대가 쌓였을 때 소비를 하라는 얘기거든요. 원래 같은 경우는 그냥 마우스에서 클릭해서 내가 원하는 만큼만 했으면 됐는데 이제는 최대치가 쌓이면 그 이상 쌓이지 않는다. 그럴 거면 니네 또 강제적으로 사냥해라. 아, 이런 느낌이 강합니다.
어, 지역 이벤트 수행 보상이 변경되었다. 핏빛버섯 채취에서 어, 핏빛버섯, 굵은 핏빛버섯의 재등장 시간이 감소하였다. 아, 사람 오지게 많거든요. 근데 지금도 막 버섯이 없어서 못 넣고 있는데 이 등장 시간이 감, 어, 그러니까 더 빨라진 거죠. 등장 시간이 감소했으니까 사람은 많은데 평화지역을 존나 많이 만들어 놓으니까 어, 과부하가 걸려버리죠. 어, 핏빛버섯의 수를 증가하였다. 금운모에서는 전문 도굴꾼의 재등장 시간이 감소하였다. 같은 지역에서 진행되는 지역 이벤트 여러 곳에 참여하더라도 노력보상은 일 회만 받도록 변경이 되었다. 살짝살짝만 가도 다 받을 수 있었거든요. 뭐 이런 거 수정하는 것 같고요. 지역 이벤트 노력보상의 스킬 단련소와 연마소가 추가되고 양피지 보상 수량이 하향되었다. 한 명의 플레이어가 여러 등수에 들어갈 때는 지역 이벤트 활동 점수가 변경이 되었다. 별빛 제전, 이거 문제 많았었죠. 이제 와서 얘기를 하는데 그나저나 지역 이벤트 같은 경우는 지금 abusing이 문제인데 abusing에 관해서 계속 얘기하고 있는데 거기에 대한 얘기 없네요. 뭐 일부러 한 사람한테 몰아주기 해가지고 지금 abusing이 굉장히 심각한데 거기에 대한 또 얘기는 하나도 없습니다. 그럼 지역 이벤트가 굉장히 무의미해지는 거거든요. 게임의 밸런스를 굉장히 해치는 행위인데 뭐 이런 것들은 또 얘기가 없어요. 필드보스의 밸런스를 수정하였다. 영혼의 불빛 피해량을 사십 퍼센트 하향하고 착화 효과를 제거했다. 마력의 문제 말라카에서 특정 대상의 시야가 없어도 마비 스킬을 사용하도록 수정하였다. 납골당 아, 마인제로크에서 파도 스킬 이동 및 점프로 피할 수 있던 현상이 수정되었다. 날라서 피해야 되거든요. 그 다음에 필드 및 던전 밸런스를 수정하였다. 필드 던전에서 사망 몬스터가 정해진 재등장 시간보다 빠르게 등장하지 않도록 수정하였다. 오코공수, 어, 불의 오코공수 경로 스킬을 적게 사용하도록 하향하였다. 투네라페어, 어, 경로 스킬을 적게 사용하도록 하향하였다. 아키도 협곡, 어, 뭐 밸런스를 수정했다고 하는데 이게 문제가 아니라 지금 매크로가 존나 판칩니다. 그리고 필드에서 나오는 게 없어요. 제가 매방송 확인을 하지만 필드가 지금 무미건조해요. 그렇다고 거기다 골드 드랍률을 늘리기에는 매크로가 존나게 많이 들어왔고 매크로를 척결할 의사는 없는 것 같고 어, 유저들은 강압적으로 지금, 어, 실레우스 던전이나 던전도를 하고 지금 이러는 것 같은데 증표도 패치한 거 보면 더 강압적인 게 됐죠. 근데 필드를 개선할 생각은 안 하고 뭐 이 친구들 뭐 경로사킬 뭐 적게 사용하고 더 많이 사용하고 이런 거 뭐 중요하지 않습니다. 솔직히 말해서 뭐 필드를 어떻게 살릴 것인가를 좀 논의를 해봐야 되는 문제 아닌가, 어, 그런 생각이 드네요. 본신의 가호 적용 규칙이 변경됩니다. 피브이피 상황에서 플레이를 보호하기 위한 버프다. 캐릭터가 분쟁 지역으로 순간이동 또는 부활했을 때 삼십 초간 적용이 된다. 분쟁 지역 내 거래소 수행했을 때는 오 초간 적용이 된다고 합니다. 그래서 이게 바로 못 죽이게 하는 거죠.
어, 본신의 가호는 삼십 초가 지나지 않더라도 다음 행동을 하면, 어, 해제가 된다. 다음 플레이가 캐릭터 공격, 몬스터 공격, 게임 내 오브젝트 조작, 어, 회복 버프 스킬을 쐈을 때 어, 라고 합니다. 걸쇠 조작 편의성 개선하였다. 수평거리를 십에서 십사, 걸쇠 조작을 좀 편하게 만들었다. 아이템 설정을 변경하였다. 추출의 불꽃 및 전환의 물약 아이템을 엔피씨 상인에게 판매 불가로 변경했다. 이미 다 팔아먹었는데 역시 이런 것도 빨리빨리 팔아먹어야 되는 것 같아요. 어, 이게 좀 짭짤했거든요. 골드 더 못 벌게 하겠다. 어, 강제적으로 던전 들어가라. 또 이건데 좀 할 게 없다는 말이 존나 나, 많이 나오는데 골드가 부족하게 만들면 또 던전에서만 또 하루 종일 주구장창 살아야 될 것 같은 그런 느낌이 드네요. 그 다음에 유아이 밤과 낮의 시간을 확인할 수 있도록 변경하였다. 콘텐츠 알림이 정보 시인성을 개선하였다. 메인 메뉴 보관한 쿠폰, 어, 잘 보이도록 디자인 변경, 어, 바로 이동할 수 있도록 변경, 낮과 밤의 시간 표기, 콘텐츠 알림이 개선, 환경 개선, 지도 개선, 가방 유아이 개선. 어, 가방 칸 늘리는 거 이런 건 안 되나요? 어, 굉장히 부족한데, 어, 기타 유에이를 개선하였다. 이건 한번 읽어보시면 될 것 같고요. 일부 모험 및 탐사 코덱스를 개선하였다. 모험 코덱스 칠 막 구와 시막에서 마력 청소 부품의 재료에서 사용하는 덫의 수량을 증가시키고 등장시간을 감소시켰다. 불길 조사에서 오크 레벨을 사십오 레벨 이하로 하향, 하향하였으며 오크 수량을 감소시켰다. 침공당한 정화의 탑에서 상층부 진행 중 사망시 부활하는 위치를 수정하였다. 탐사 코덱스라고 해서, 어, 목표 수량에 이미 도달했을 경우 경험치는 자동 지급되며 아이템을 보상을 획득할 수 있다 해서 검은오름 평원, 흰곰자리 들판, 거비곤숲, 둥지초원, 포노스 분지, 터널 평원, 정화의 언덕, 파괴된 신전, 뭐 그 다음에 실내호수 심연 삼 층, 사 층. 요게 어, 어떤 설명이 어떤 퀘스트인지 몰랐었거든요. 설명이 안 나왔었는데 지금 나왔네요. 어, 삼, 사 층은 영혼의 갑주 파괴 세 번, 또 보도는 영혼의 갑옷에 들어가 나타난 방황하는 영혼검사 또는 방황하는 영혼기사 처치 삼 회에서 일 회로, 어, 그 다음에 이것도 일 회로 이런 식으로 좀 더 줄였다는 거예요. 죽음의 징표를 단독으로 폭발시키기 일 회로 이렇게 해서 오, 육 층 낙골땅 버려진 석공 마을까지 해서 횟수가 더 줄었다. 그리고 이제 어떤 퀘스트를 깨야 되는지가 나왔다 라는 걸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일부 장비 아이템 효과가 수정이 되었다. 어, 레키루스에서 소나기에서, 어, 매복 효과로 은실이 발송했을 때 기본 공격을 중지.
중, 기본 공격이 중지되는 걸로 변경이 됐다. 기본 공격이 계속 됐었는데 은신이 발동되면 기본 공격을 중지하겠다 이거고요. 참수도에서 수면은 기본 공격을 중지, 중지시키지 않는다. 수면 같은 경우는 걸려도 기본 공격을 때린다. 킨블레이드의 칼날 같은 경우는 스킬 사용 시 이 점 일 초 동안 오 미터 내에 모든 적을 끌어당기는 모래지옥을 생성하는 거였는데 스킬을 사용한 위치에서 반경 오 미터의 노래, 모래늪이 생성이 된다고 합니다. 이동 속도를 이십 퍼센트 감소시키고 이 초 뒤 소멸하는 영역의 적들의 칠십 퍼센트 확률로 중심으로 끌어당긴다 해서 변경 내용. 어, 지금 킨블레이드 칼날 가지고 계신 분들이 거의 없, 없을걸요? 그쵸? 음, 네, 요렇게 바뀐다는 거 보실 것 같고요. 어, 마인제로크의 굴레 tooltip과 다르게 구 초 동안 유지되는 현상과 중복으로 적용되는 현상이, 어, 수정이 되었다. 게임패드 사용이 개선이 되었다. 자동 lock on, 파티 증표, 어, 그 다음에 오류가 수정이 되었다. 아, 이렇게 해서 쭉 나왔고요. 수정사항에 이제 가이드의 팁을 추가하였다. 그래서 어떤 것들이 추가됐는지 쭉 나왔습니다. 편의성에 관한 부분이고, 시스템 수정. 음, 그래서 어, 이것도 잘 안 되던 것들과, 어, 잘못되었던 것들이 수정되었다라는 내용이 나왔고요. 어, 콘텐츠도, 어, 수정을 하였다. 오류가 있었던 것들을 좀 수정을 했다. 텍스트도 수정했다. 유아이도 수정하였다. 그래픽도 수정을 하였다. 뭐 이렇게 나왔고요. 그 다음에 이벤트 프로모션이라고 해서 배틀패스 다빈치의 별이, 어, 판매가 시작된다고 합니다. 코스튬 진짜 잘 나와야 되는데 불굴의 지휘관이 추가가 됩니다. 아미토이 대망 서큐비랑 질주변신, 어, 플러피 알리마즈가 추가됩니다. 그래서 프로모션 상세 보기로 가면 요 외형들이 지금 나와 있거든요. 어, 좀 추가되는데 코스튬이 좀 이뻤으면 좋겠는데, 어, 그 다음에 무기 외형 있죠. 이거 예전에 한번 유출이 됐던 사진이 있었는데 그래서 저는 알고 있었어요. 무기 외형, 글라크의 무기 시리즈 외형이 판매가 시작이 된다 해서 무기 외형까지 지금 보시면 될 것 같고요. 어, 전투에서 알려진 문제, 장궁의 무기 숙련도 중 견제 지원의 분기에서 존재하는 이동속도 증가 효과가 적용되지 않는 점이 지금 발견이 됐다는 겁니다. 플레이어가 동결석화 상태가 됐을 때 다른 전투 대상을 찾지 못한 몬스터의 전투가 초기화되는 현상이 있다. 보조무기 스킬에서 재사용 기회가 발생했을 때 다른 스킬도 재사용 가능한 것처럼 전멸 연출이 출력되는 현상이 있다. 그래서 이게 지금 아직 안 고쳐진 거고요. 발견된 사항인데 크게 보면 캐릭터들이 전체적으로 상향이 됐습니다. 장궁 빼고는. 그 다음에 새로운 보스들이 나온다는 거, 어, 그 다음에 던전의 횟수가 추가됐다는 거, 뭐 크게 보면 이건데, 원론적으로 이 패치를 읽어봤을 때 기본적으로 티엘에 있는 문제점에 대해서 하나도 언급하지 않았어요.
매크로가 엄청나게 많기 때문에 그 매크로 때문에 필드 사용의 효율성이 떨어지고, 그걸 개선하고 거기서 골드를 올리고 아이템 드랍률 올리자니 매크로 처단 안 할 거고, 그럼 유저들이 필드 가는 이유가 없고, 그러다 보니까 증표를 패치해가지고 이제는 무조건 증표가 무조건 꽂히게 만들어서 맥시멈 이상 더 받지 못하게 만들고, 그 증표를 소비하려면 결국 유저들은 강제로 또 실레오스 던전이나 납골당이나 인원 던전만 가야 되는 형식이 나오거든요. 이런 것들이 게임에서 할 게 없다는 얘기가 나오고, 이벤트 같은 경우도 지금까지 버그가 엄청 많았습니다. 근데 공성전도 그 버그를 이용해서 일 등한 사람에게 수성 권한을 주겠다. 이거 잘못된 거거든요. 네, 버그들 그냥 다 넘어가고 이렇게 좋지 않하고 게임의 밸런스가 깨지고 있는데, 뭐 캐릭터의 데미지 상향하고 이게 솔직히 중요한 거라고 생각 안 합니다. 뭐 보스가 나오고 이 게임을 유저들이 계속 할 수 있는 방향성을 줘야 되는데, 뭐 이거는 지금 게임에 관한 잘못된 부분과 저런 밸런스 조정은 시간을 들여가면서 점점 고칠 수 있는 것들이에요. 근데 게임에서 더 할 수 있고 더 의지를 북돋아주고 어, 유저들이 필드를 해서 할 수 있는 것들, 음? 그 다음에 하드코어하지 않은 유저들이 할 수 있는 것들, 하드코어한 유저들이 할 수 있는 것들, 그런 것들이 잘 나와야지 티엘이 성공을 할 텐데, 그런 부분에서 많은 스트리머들이 어, 어, 디스를 날린 걸로 알고 있습니다. 근데 그런 부분에 대해서는 전혀 언급이 없고요. 버그에 관해서도 전혀, 지역 이벤트 지금 어, 지역 이벤트 같은 경우는 지금 뭐 거의 abusing으로 다 처먹고 있는데 뭐 엔씨가 모를 거라고 생각은 안 합니다. 네, 이렇게 되면은 어, 티엘의 미래가 뭐 일월 삼일 패치를 많이 기다리고 있는데, 솔직히 거기에 대한 언급도 좀 있었으면 좋지 않았을까라는 생각이 들면서 이번 패치 노트는 여기까지 알려드리고, 내일 방송에서 제가 한번 다 확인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